네, 장관님 질의하기에 앞서서 아까 뭐 가이아나 분석팀이 대한고래 분석에 참여했다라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가이아나 그 분석에 참여했던 분들은 누구고, 그중 대하, 대한고래 분석에 참여한 분은 누구고, 그들과 석유공사와의 계약관계는 어떤지 밝혀주십시오. 관련 자료 저희 의원실에 제출해 주시고, 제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이 누군지 특정하고 지금 석유공사와의 계약관계를, 계약관계가 국가안보와는 무관하다고 판단이 듭니다. 그러니까 꼭 제출해 주실 거죠?
책임자인 아브레우 박사가 그 당시에 책임을 했었고 지금 이번에도 이 사업을 책임을 맡았습니다.
아니, 팀이 참석했다면서요. 팀이. 아브레우 박사는 개인이지 않습니까? 그 팀 구성원들에 대한 내용을,
책임자였고요. 책임자가 거기 사, 그 팀을 구원을 꾸렸, 꾸렸기 때문에
아니, 그래, 네. 아니, 그러니까 팀원들이 누군지 밝혀달라고 지금 요청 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그 아브레우 박사 팀하고 한번 협의를 해보고 그것 나갈 수 있는지 한번 저희가 상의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아니 그걸 왜 협의를 하십니까? 지금 장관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팀이 참여를 했다고. 그 팀이 어떤지를 알고 말씀하신 거 아니세요?
그 내, 내용들을 그렇게 무조건 다 공개를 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계약 관계에
아니, 국가안보 사항이 아니면 공개를 하셔야죠.
그게
아니, 그 공개할 수 없는 내용을 지금 그럼 저희는 뭘 믿고 지금 그걸 믿으라는 겁니까? 장관님 말씀을?
그 이 계약 관계를
네, 하여튼 그 제, 자, 자료 제출해 주시고요. 네, 질의하겠습니다. 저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영 일 만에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와 가스가 있다고 이천이백조 경제 효과를 발표했습니다. 맞죠? 네.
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발표로 인해 석유공사의 부당한 업무 집행과 학벌 카르텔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참 고맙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석유공사는 엠비 정부, 정부 시절 천문학적인 자원외교 투자로 막대한 손해를 입었지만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현재 재무 상태는 부채 십구 조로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있는 거 맞죠?
자본잠식 상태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고. 네. 저는 지금 대왕고래 사태가 엠비 정부 시절 자원외교 사태 당시를 방불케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베스트 인수 당시에도 사업성을 평가한 메릴린치와 청와대의 커넥션이 불거졌고, 지금은 석유공사 주요 인사들과 액트지오의, 액트지오, 아브레우 고문과의 커넥션이 의심받고 있습니다. 용역업체 선정 과정을 보면 애초에 동해 심, 심해 탐사 시추란 답을 정해놓고 입맛에 맞게 수행해줄 업체만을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업계에서 세계적인 탑쓰리 회사가 아닌 담당 팀장과 텍사스 대학 중심으로 연이 있는 아브레우 고문의 액트지오를 선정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업체 섭외를 마친 뒤 이를 검증한 해외 자문단 역시 지난해 봄 석유공사 국내사업개발처 동해탐사팀 팀장이 자신의 지도교수였던 데이비드 모릭 교수를 전화로 섭외했고 이후 텍사스 대학교 교수진들로만 구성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담당 팀장과 학연으로 엮여있고 액트지오와 또 인맥이 있는 텍사스 대학 교수진으로만 구성된 자문단이 검증 결과를 객관적으로 평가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한번 답변해 보십시오.
이 분야가 워낙 특수한 분야라서 전문가 그룹들이 많지 않은데 여기에 그 전문가들을 이 관련돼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뛰어난 전문가들하고 가, 가서 뭐 교육을 받고 했다는 것 때문에 그 사람들 다 배제라는 거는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얘기고요.
아니, 다 텍사스 대학 동일 교수진이고요. 그 대학 교수 자체가 액트지오 아브레우 고문을
아시겠지만 텍사스가 가장 이런 자원개발에 자원개발을 많이 하는 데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연결해줬다는 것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는데요.
네.
그 담당 팀장도 텍사스 대학 출신이고 지금 연구진, 아, 자, 해외 자문단도 텍사스 대학이고 거기서 지금 연결해준 아브레우 고문도 텍사스 대학 그 교수가 소개시켜줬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 정도면 학벌 카르텔로 보이는데 아닌가요?
원, 워낙 작은 그 분야에서 전문가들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다른 텍사스 대학 말고는 저런 전문가들이 지금 구성될 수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지금, 지금 의원님 말씀은 이렇게 뭔가 관련이 있으면 모든 게 다 이상하게 얽혀서 다 그걸 봐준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 지금 결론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장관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과정, 과정에서 지금 담당 팀장과 지금 해당 액-, 액트지오 업체와 지금 검증단 모두가 같은 대학이고 석박사 제자 관계에 있는데 그런 거를 그 과정을 이렇게 검증 없이 그냥 넘어가라 이 말씀이십니까, 지금?
존경하는 의원님, 외람된 말씀이지만 저도 학교에 있었지만 제가 학교에서 알고 있는 그 학교에서 알고 있는 인맥들 때문에, 인맥들이 이런 문제가 있을 때 다 그거를 편의를 봐준다거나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지금 그 예타 지금 안 받으실 거죠? 추가로 지금 시추하는 거.
지금 이게 예타를 들어갈 수 있는 사업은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뭐 중국은 몇만 개 했다고 하는데 몇만 개 뚫을 때 다 예타 없이 그냥 마음대로 뚫으실 겁니까?
중국이 예타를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의원님?
중국 예타 제도가 있는지도 몰라서. 자,
아, 이거 다 뚫으시겠다는 말이냐?
아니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도 없고요. 할 수도 없고, 한 공당 지금 한 천억이 조금 넘는 규모가 드는데 지금 우리 예타 범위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예타 기준이 이천억이기 때문에
발표만 봐도 오천억으로 지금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어떻게 할지는 저희가 기재부하고 협의를 해서 향후에 투명하게 절차를 진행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